십이월 이십팔일 당신은 하나님의 완전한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확대 번역본 말씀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완전한 작품이란 사실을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어떤 결함, 한계, 제약도 없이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이 훌륭하게 만드신 걸작품이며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뜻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만드실 때 생각하신 바이며 오늘날에도 그분이 생각하고 계신 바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은 말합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바로 당신이 그 거룩하게 된 자입니다. 당신은 영원히 온전해졌고 온전함을 더 발전시킬 수는 없습니다. 할렐루야! 다윗도 이를 이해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당신을 보십니다. 결핍도 없고 망가진 것도 없는 당신을 보십니다. 이는 다음 성경 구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완전합니다. 그분의 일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셨을 때 당신의 신장, 심장, 폐가 망가지거나 혈액 질환을 겪는 일은 그분의 계획에 없었습니다. 당신의 몸이 아픔, 질병, 연약함으로 인해 멍들거나 망가지는 것은 계획의 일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완전함으로 당신은 건강 분야에서도 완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구절이 말하는 바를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그것들이 부분적으로 좋다고 하지 않으시고 심히 좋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이 빛 안에서 보아야 합니다. 당신은 완전합니다. 당신은 탁월하고 완벽하고 이상적이고 흠이 없고 완전하고 최고이고 온전합니다. 당신은 선하고 경건하고 신성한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성경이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다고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당신은 굳건히 서서 아프기를 거절해야 합니다. 실패하거나 피해자가 되기를 거절하십시오. 사탄과 그의 무리들, 이 세상의 환경에 대한 통치권과 우월함 안에서 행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입니다. 당신은 의와 거룩함으로 온전해졌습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탁월함과 완전함으로 만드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완벽한 작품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나는 미리 정해진 성공, 승리, 건강, 의의 길을 걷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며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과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고 성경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으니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창조물 중에 첫 열매 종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으로부터 친히 우리를 구속하시고 정결하게 하사 선한 행위에 열심을 내는 백성, 곧 자신을 위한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